윤건영입니다. 국수본부장님께 여쭙겠습니다.
예.
혹시 답변 시간이 부족하면 마지막 부분에 이야기를 하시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윤석열 씨가 지금 계속 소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에서 이십오 일까지 출석할 걸 통보했습니다. 국수본에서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틈을 보인다. 그럼 국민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봐주기다라고 밖에 볼 수 없겠죠. 만약에 이십오 일까지 출석 안 하면 체포영장 청구하시겠죠?
그 일 차적으로는 그 출석 요구서를 발송한 주체가 공수처의 판단이지만 어쨌든 공수처와 저희와 조율을 한다면 뭐 적극적인 의사를 개진할 예정입니다.
아니, 예, 예. 어, 체포영장 청구에 적극적 의사를 개진한다. 이렇게 봐도 됩니까?
예, 그걸 포함해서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윤석열 씨에 적용된 혐의는 내란죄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검찰이 체포조 관련해서 본부장님과 간부들 열 명의 휴대폰을 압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본의원이 볼 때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수사 방해 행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본부장님 동의하십니까?
음, 저는 의원님, 그 비상계엄 선포 전후부터 현재까지
예, 아니 짧게 요 검찰의 행위에 대해서 수사 방해 행위로 본의원은 생각하는 동의하시냐고.
아, 좀 이해하기, 이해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좋습니다. 김용현 씨의 체포를 경찰이 시도했는데 실패했고 방첩사 압수수색도 시도했는데 검찰이 먼저 해서 실패했습니다. 일종의 가로채기라고 봐집니다. 검찰이 사전에. 그러다 보니까 경찰이 초동수사가 조금 일부 미흡한 부분이 있는데 검찰이 왜 이렇게까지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모르겠습니다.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가 다른 수사기관보다 제일 먼저 김용현 그 국방부 장관의 체포영, 아니, 아니, 압수수색 영장을 어, 십이월 칠일 저녁에 저희가 발부받아 그 다음날 집행할 예정이었는데 그 몇 시간 전에 김용현 씨가 검찰로 자진 출두를 하면서 예, 저희도 좀 당혹스러웠고 초기 수사에 좀 어려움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일종의 가로채기를 한 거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검찰이 본부장님의 휴대폰을 압수수색을 했는데 영장은 왜 발부가 됐을까요? 법원에서 혹시 법원의 압수수색 영장 보셨습니까?
그, 예, 봤습니다. 영장, 영장 발부 사유는 내란 혐의 관련해서 확인하기 위함이라고 게재가 되어 있었는데요.
내용이 뭐라고 돼 있습니까? 예.
다만 휴대전화 내에서 저희가 추출할 전자정보의 기간이라든가 내용이 구체적으로 특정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통상의 영장과는 달랐고요.
예. 네.
또 제가 참고인 신분이라는 이유로 영장 사본도 제가 제공받지 못했습니다.
참고인한테 이 압수수색 영장이 청구되는 경우가 흔치 않죠.
아, 이례적인 경우입니다.
그리고 경찰 간부에 대해서 검찰이 이렇게 하는 것도 이례적인 거죠.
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체포조 관련해서 방, 이 국수본은 방첩사의 명단만 제출했다고 저희한테 설명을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그런데요, 요건 좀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영등포서 직원 열 명이 현장에 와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맞죠?
예.
그러면 명단만 제출한 게 아니죠.
아, 제, 제가 보고하기엔 영등포 서직원 열 명이 아니라, 아, 다, 이 자리에도 영등포 서장이 와 있는데, 아, 이런 통상의 다중, 어, 예, 예, 예.
현장에서 대기하고 있었던 거라고 봐야죠. 예. 아니, 맞습니다. 그거 다 알고 있습니다. 다중시설을 관리, 다중집회를 관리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인원들을 중에서 열 명을 추려서 명단을 주고 그리고 만나기로 했던 수소충전소 앞에까지 가 있었던 걸로 확인됐어요.
인원들 중에, 중에서 열 명을 줬다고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관계에서 뭐 국수본부장이 관여됐다라는 의심은 전혀 갖지 않는데 저희한테 설명할 때 명단만 제출됐다라는 게 잘못인 거예요.
예, 예.
현장에 와 있었는데 그걸 이야기 안 하셨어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조지호, 김봉식이 받았다는 계엄 문건 국수본이 확인, 확보했습니까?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파기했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자, 그럼 파기했으면 증거인멸 아닙니까?
뭐, 어쨌든,
명백한 증거인멸 같은데요?
그 뭐, 지금 말씀하신 걸 종합적으로 저희 판단해서 긴급 체포를 했습니다.
맞습니까? 아니, 증거인멸이잖아요. 파기, 구체적인 증거를 파기한 거 아니에요. 대통령으로 받은 계엄 문건을 파기한 건 증거인멸이죠.
의원님 말씀하신 것을 고려해서 저희가 긴급 체포를 했습니다.
내란죄에 대해서. 자, 좋습니다. 그러면 그 관련한 내용의 진술이 있었습니까? 계엄 문건에 대한?
있었습니다.
혹시 그 내용 안에 국회의원을 체포하라는 지시가 들어가 있었습니까?
음, 음, 어쨌든 경찰청장 조사하는 과정에서 어, 그러한 진술이 일부 있었습니다.
계엄 문건 안에? 네. 좋습니다. 그러면 위치 추적 이야기도 계엄 문건 안에 있었습니까?
뭐 그거는 아마 그 방첩사령관이 요청했던 그런 그 비슷한 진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번 내란 사건과 관련해서 조지호, 김봉식, 조태열, 최상목 네 명이 현재까지 보도된 바로는 윤석열 씨한테 계엄 문건을 받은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당시에 간담회에 참여했던 열두 명 중에 조지호, 김봉식은 아닙니다만 이런 계엄 문건을 추가적으로 받은 사람이 더 있습니까?
최상목 부총리에게 받아서 저희가 또 저희 수사기관에 저희에게 제출을 했기 때문에 수사서류에 첨부를 했습니다.
예, 다른 인원들은 없습니까?
다른 인원들은 저희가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조사 다 하셨잖아요.
예, 저희, 저희가 받은 거는 최상목 부총리 건입니다.
예, 그러면 최상목 부총리가 받은 건이 하나의 문건 형식입니까? 아니면 그냥 메모 형식 정도였습니까? 내용은 뭐 저한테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워드로 쳐져 있는 그 한 페이지짜리, 한두 페이지짜리인 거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주 조잡스러운 메모 수준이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그 경찰청 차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네.
비화폰 관련해서 여쭐 텐데요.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이 애초부터 비화폰 썼습니까?
어,
빨리 답해 주십시오.
저는 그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요.
차장이 모르는 비화폰을 경찰청장이 씁니까?
경찰청장이 저는 뭐 비화폰을 쓰지는 않고요.
네. 아, 지금 권한대행이시잖아요.
그 경찰 아 지금 뭐 지급 받아야 됩니다.
예.
경찰 저는 아직
아니, 원래 제가 묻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이 비화폰 안 쓴 걸로 아는데 언제부터 썼는지 알고 있냐라는 걸 묻는 거죠.
뭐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이번 내란과 관련해서 비화폰 쓴 거 아닙니까?
그거는 뭐 국수본에서 어떻게 수사됐는지
그 제가
예,
모르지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경찰청장 건은 모르겠고 이제 서울청장은 저희가 조사하는 과정에서 지난 십일월부터 어, 저기 지급을 받아서 경호처에서 쓰다가 이번 계엄 사태 이후 곧바로 경호처에 반납한 거로 저희가 진술을 받았습니다.
네. 십일월부터요.
십일월부터입니다.
십일월부터.
예.
자, 그러면 비화폰 통신 내용은 압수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본부장님? 어떻습니까?
비화폰 통신 내역은 경호처에 있는 서버 압수수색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빨리 신병을 수술, 빨리 저는 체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술이 제일 확실한 건데 구체적 근거를 못하고 있으니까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 서울청장 권한대행에게 묻겠습니다. 김복신 청장은 안가회동 나와 잠깐만 끊어주시고 나와. 예, 김복신 청장은 안가회동 이후에 서울청에 와서 근무를 했어요.
예,
계엄 선포 세 시간 전까지. 계엄 선포 세 시간 전에 서울 김복신 청장이 회의를 소집하거나 또는 계엄과 관련해서 논의한 내용이 있습니까?
예, 저희는 전혀 없습니다.
그럼 세 시간 동안 김복신 청장이 컴퓨터만 보고 있었어요? 자기 사무실에서?
어, 저는 예, 저 저도 사실 어, 계엄 사실을 알고 늦게 도착한 바람에 구체적인 내용은 잘 모르는데 어쨌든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구체적인 내용은 공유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식적입니까 그게? 그럼 그 세 시간 동안 김복신 청장은 아무한테도 이야기 안 했다 이렇게 이야기 주장하고 계시는 겁니까?
예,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추가해 주시죠.
네, 유성건 의원님.
예, 본 의원이 서울경찰청의